요즘 미국에서 가파른 물가 상승이 서민들에겐 심각한 수준이 되었고 특히 기름값이 비싼 이곳 캘리포니아 주민들의 근심이 커져갑니다. 오늘은 실제 물가 상승률과 자동차 기름 가격, 특히 미국에서 하와이보다도 더 비싼 캘리포니아주 기름값을 좀 살펴볼게요. 요즘 미국 물가는 미쳤다고들 하는데요. 소비자 물가지수는 revise 되느라 한 달씩 늦게 발표되는데 최신 데이터인 2월 지수가 7.9%, 며칠 전 발표된 3월 지수는 자그마치 8.5%, 41년 전인 1981년 이후 최고치를 쳤어요. 최근에 발생한 우크라이나 전쟁을 고려하면 4월 물가지수는 9%를 예상한답니다. 그런데 이 그래프에서도 나오듯이 지난 10년 넘게 2% 이하로 매우 안정적이던 미국 물가지수가 지난해 1월부터 가파른 상승세를 보입니다. 월별로 자세히 보면 종합물가지수가 4월부터 확연히 상승하기 시작해서 11월부터 급상승하고 식품가격지수는 조금 lagging이 있어서 늦게 9월부터 4%를 넘어서 올 2월에 8%로 급상승했고요. 자동차 기름값은 작년 4월에 전년 대비 22%, 5월 이후로는 50%가량 상승했어요. 전기는 대략 8%, 도시가스는 25% 올랐고요. 세차 가격도 약 10% 올랐고 중고차 거래가는 30% 이상 폭등했습니다. 최근 연방정부가 비상 비축유를 풀기로 하면서 기름값이 더 이상 상승하고 있지는 않아요. 다음 그래프는 지난 1년간의 미국 소비자 유가 변화입니다. 미국 유가 폭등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공사가 진행 중이던 키스톤 XL 원유 파이프 프로젝트를 환경 문제를 이슈로 중단시키면서 시장에 오일 인플레이션 시그널을 줬다는 게 정설입니다.
Keystone XL pipeline would have taken oil from Canada to Nebraska. And at full capacity, it would have added a half a million barrels a day of oil capacity into the
소비자 기름값은 미국 주별로 차이가 꽤 있는데요. 4월 10일자 소비자 가격입니다. 빨간색이 비싼 지역입니다. 미국 평균은 갤런당 4불 11전. 한인들도 많이 사는 메이저 주들을 한번 살펴보면 기름을 캐는 텍사스는 3불 72, 아틀란타가 있는 조지아주는 3불 77, 시카고의 일리노이주는 4불 36, 뉴욕 4불 23전입니다. 통상 기름이 제일 비싼 주는 하와이로 많이들 알고 계신데요. 하와이가 5불 23전입니다. 그런데 미국 최대 4천만 인구의 캘리포니아주는 갤런당 무려 5불 77전입니다. 단연 제일 비쌉니다. 캘리포니아는 심지어 소비 원유의 30% 이상을 자체 생산하는 소위 산유 state인데도 말이죠. 유가 상승으로 미국에서 그렇잖아도 기름값이 비싼 캘리포니아 서민들이 더욱 힘겨워졌어요. 여기 붉은 그래프가 미국 평균과 캘리포니아 기름값의 차이인데 10년 전에만 해도 그 차이가 30센트였던 것이 지금은 1불을 넘어 그 갭이 커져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캘리포니아 기름값이 비싸지는 이유는 첫째, 환경 규제와 두 번째, 환경세라는 세금 때문입니다. 구체적으로 환경 규제는 대기 스모그를 줄이기 위해 캘리포니아에서 판매되는 기름은 reformulated 된 가솔린만을 쓰도록 한 것인데 당연히 원유 정제 단가는 올라가고 하지만 대기 오염이 많이 줄어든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환경세야 뭐 환경 명목의 세금일 거고요. 종합하면 현행 규제하에서는 캘리포니아의 기름값은 미 평균보다 갤런당 1불 29전이나 더 비싼 구조입니다. 하와이는 태평양 한가운데까지 배에 기름을 싣고 가야 하는데 캘리포니아가 하와이보다 더 비싸다면 이건 뭔가 잘못된 거 아닐까요? 하와이는 1인당 GDP라도 매우 높은 부자주인데 말입니다. 인플레이션이 부의 불평등을 고착하고 가속화시킨다는 건 경제학의 유명 명제라고 합니다. 높은 기름값, 치솟는 인플레이션이 가라앉고 빨리 모든 게 정상적으로 안정적으로 돌아가길 바라봅니다.